모의고사, 영어 모의고사 이천십칠 년 유월 사십 번 문제 독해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내용을 한 문장 요약하고자 한다. 빈칸 A와 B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예, 문장을 파-, 의미를 파악하는 게 먼저겠죠. 그죠? 시작합니다. According to an Australian stu-, study, a person's confidence in the kitchen is linked to the ki-, kind of food that he or she tends to enjoy eating. 자, 호주의 한 연구에 따르면 한 사람의 부엌에서의 자신감은 자신이 즐겨 먹는 경향이 있는 음식의 종류와 연관성이 있다. 자, according to 어디에 따르면 이 말이죠. 그죠? 어, an Australian study. Australian, 오스-, 호주에서 행해진 연구에 따르면 a person's confidence in the kitchen, 한 사람의 자신감, 어디에 있어서의, 부엌에 있어서의 자신감은 됐나요? confidence가 핵심 주어죠. confidence는 is linked to 어디에 연관된다. 무엇에 연관된다? The kind of food, 음식의 종류에 연관됩니다. 어떤 음식인가요? That he or she tend to enjoy eating. 어, 그 또는 그녀가 tend to 하는 경향이 있는, enjoy, 즐기는 경향이 있는 음식과 관련이 있다. 뭐 하기를 즐긴다? 먹기를 즐기는. 됐나요? 그래서 tend to 뒤에 동사 원형도 눈여겨보셔야 되고, enjoy 뒤에 eating이 목적, enjoy의 목적어가 되는 것도 눈여겨보시고요. 됐나요? 예, linked to, linked to 전치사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이 food를 설명하는 that절, that 됐나요? 자, 이런 것들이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compared to the average person, those who are proud of the dishes they make are more likely to enjoy eating vegetarian food and health food. 자, 평균적인 사람과 비교해 보면 자신이 만든 요리에 자부심을 가지는 사람들은 채식과 건강에 좋은 음식을 좀 더 즐기는 경향이 있다. Compared to the average person. 자, 평균적인 사람과 비교되어졌을 때, 직역하면 그렇죠, 그죠? 비교해 볼 때, 아, 분사구문, 아, 하나의 부사구로 끝내시면 되고요. Those who가 주어입니다. 그죠? Those who, 어떠어떠한 사람 할 때 those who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죠. 그 those가 어떤 사람인지 who로 설명하네요. 이까지가 지금, 어, 아, 앞에까지가 those who 전체가 하나의 주어가 되죠. Those who are proud of the dishes. 어, 요리에 자, 요리를 자랑스러워하는 사람. 어, 어떤 요리? They make. 그들이 만든 요리를 자랑스러워하는 사람은 됐나요? 또는 자부심을 가진 사람은 어, are Likely to에 more가 끼어든 거죠. 그래서 are more likely to 하면 더 하는, 하기 쉽다. 원래 be likely to죠. Be likely to 하면 뭐 하기 쉽다인데 more가 끼어들었으니까 are more likely to, 더 하기 쉽다. Enjoy eating, 먹는 것을 즐기기가 쉽다. 무엇을 먹나요? Vegetarian food, 채식 음식, and health food, 건강 음식. 그러니까 자기가 만든 음식을 자랑스러워하는 사람은 어, 채식과 건강식을 즐기기가 더 쉽다. 됐죠? Moreover, this group is more likely than the average person to enjoy eating diverse kinds of food. 게다가 이러한 집단은 평균적인 사람보다 어, 그 뒷부분이 지금 제가 끊어서 그런데요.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먹는 것을 즐기기가 더 쉽다. 자, moreover, 게다가 앞문장을 더 심화시키는 거죠. 어, 자기가 만든 음식에 자신감을 가지는 사람은 채식과 건강식을 즐기기가 더 쉽다고 했는데 내나 그 그룹이죠. 예, this group, 바로 그 그룹입니다. 그 그룹은 즉 자신이 만든 음식에 어, 자부심 있는 사람들은 또 나오네요. Is more likely 자, to enjoy인데 여기는 뭐가 문제죠? 예, than the average person 중간에 끼어들어서 이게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이 구조가 뒤에 또 나옵니다. This group is more likely to enjoy인데 지금 음영을 넣어놓은 than the average person이 중간에 끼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보다도 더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계속해서 is more likely to 더 하기 쉽다인데 than the average person이 끼어들었습니다. 그죠? 어, 평균, 보통적인 사람보다도 이 그룹의 사람들이 어, 즐기기가 더 쉽다, 훨씬 더 쉽다. Eating diverse kinds of food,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먹는 것을 즐기는 것이 더 쉽다. 그 다양한 음식이 뭘까요? From salad and seafood uh, to hamburgers and hot chip. 어, 어디서부터? 샐러드와 어, seafood, 굉장한 건강식이죠. 거기서부터 그뿐만 아니라 다른 음식, 어, to hamburgers and hot chip, 어, 정크푸드죠. 이제는 즉석 음식까지도 다 즐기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In contrast, people who say, I would rather clean than make dishes, don't share this wide-ranging uh, enthusiasm for food. 자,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면, 반대로 나는 요리하기보다는 차라리 청소를 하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음식에 대한 이러한 광범위한 열정을 공유하지 않는다. 자, 아까 뭐였죠? 자기 요리에 자신감 있는 사람들 이야기를 지금까지 했죠. In contrast, 대조적으로, 이와는 반대로 people who say 어, come, 여기 따옴표 이하라고 말하는 사람들. 뭐와 대조적인가요? Those who와 비슷한 거죠. 그죠? People who say 뭐라고 말하는 사람들. 아까는 those who 어떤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죠? I would rather clean than make dishes. 나는 would rather 뭐 하는 게 더 나아. 뭐보다는 than 이하보다는. 그래서 make dishes 요리하기보다는 clean 청소하는 것이 더 나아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이까지가 여기까지가 people에 대한 주어죠. 그죠? people 주어입니다. 이제 이 people에 대한 동사입니다. Don't share 공유하지 않는다. This wide-ranging enthusiasm 이러한 광범위한 wide-ranging 광범위한 enthusiasm 열정이죠. 무엇에 대한? 음식에 대한. 왜 이야기가 나오죠? 예, 아까 전에 좀 전에 어, 요리하는 것을 좋아하고 자부심 있는 사람들은 어, 음식을 정말로 가리지 않고 어, seafood, 샐러드에서부터 햄버거에 다 즐겼잖아요. 그죠? 거기에 비해서 청소를 더 좋아한다는 사람, 즉 요리하는 것을 그닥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광범위한 음식에 대한 열정이 없다는 거죠. 공유하지 않는다. 됐나요? They are less likely than the average person to enjoy different types of food. 그들은 평균적인 사람보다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즐길 가능성이 낮다. 자, they are less likely, 자, be likely to. 됐나요? 아까는 be likely to에 more가 들어갔죠. 그래서 더 하기가 더 쉽다 했는데 지금은 하기가 더 어렵다 하면 되겠죠. 역시 than the average person 중간에 끼어들어서 잘 안 보입니다. 지금 이 구조가 두 번째 나오고 있죠. 어, 시험에 내기 굉장히 좋겠죠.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They are less likely than the average person to enjoy. 그들은 어, to enjoy 하기가 더 어렵다. 누구보다? 평균적인 사람보다도. 됐나요? 어, 뭐 하기가 어려울까요? 어, enjoy different types of food. 다양한 종류의, 다른 종류의 음식을 즐기기가 어렵다. 어, 청소를 더 좋아하는 사람들. 즉, 요리하는 것을 그렇게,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 이 말이죠. In general, they eat out uh, less than the average person except for when it comes to eating at fast food restaurant. 일반적으로 그들은 평균적인 사람보다 패스트푸드 음식점에서 먹는 때를 제외하고는 외식을 덜 한다. 덜 한다. In general, 일반적으로 they eat out less than, 무엇보다도 덜 나가서 먹는다. 외식을 덜 한답니다. 뭐보다도 than the average person, 보통 사람들보다도. 역시 than the average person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중간에 삽입됩니다. 그죠? 그래서 전체 구조 잘 안 보이는데 요게 이제 이 문, 이 문제, 문장의 특징입니다. 이 사람이 특징적으로 쓰고 있는 거죠. 빨리 받아들이셔야 되고요. 단 어, 구조 흔들리지 않도록 이 부분 때문에. Except for, 무엇을 제외하고는 when it comes to, 자, 어느 때 그러면 안 됩니다. When it comes to, 무엇에 관한이죠. 이것이 about과 똑같으니까 뒤에 eating이라는 동명사가 왔죠. 그러니까 먹는 것에 관한 것을 제외하고는 무엇을 먹는 것? At fast food restaurant. 그러니까 어, 즉석식품을 먹는 식당에서 먹는 것에 관한 것을 제외하고는 평균 사람보다도 덜 나가서 먹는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요리하는 것보다 청소가 낫다고 한 사람들은 음식에 대해서 광범위한 열정도 없고 그 다음에 어, 외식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대신에 패스트푸드는 또 예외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암시하고 있죠. 됐나요? 자, 이렇게 전체 내용을 파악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포인트 in contrast 비워놓고 다음에 들어갈 것. 음, 이를테면 similar 같은 걸 넣을 수도 있죠. 근데 뭐가 맞죠? 예, 대조적인 거죠. 어떤 사람과 요리에 자부심 있는 사람과 요리하는 걸 싫어하는 사람. 여기 대조가 들어가는 것이니까 어, 지금 요 포인트 잘 잡아서 in contrast 넣을 수도 있어야 되고 이 뒤에 문장을 통째로 비워서 들어갈 자리, 예, 들어갈 자리 물을 수도 있겠죠. In contrast 여기부터 어, 여기까지. 네, 이 문장을 통째로 빼고 넣을 자리를 찾는 것도 충분히 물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요약하면 자, in general, 일반적으로 people who, 어떤 사람들은 are confident in blank에 자신감 있는 사람들은 뭐죠? Cooking, tasting, dieting, dieting. 자, cooking 요리하는 것에 자신 있는 사람, tasting 맛을 보는데 자신 있는 사람, dieting 식이요법 하는데 자신 있는 사람 뭘까요? 자, 그들은 more likely to enjoy 즐기기가 더 쉽다. 계속 지금 요리하는 것에 대한 자신감이죠. 그래서 답은 cooking. 자, 그리고 무엇에 대해서 즐기기 쉽다? 음식은 음식인데 various 다양한, specific 특별한, organic 유기, 유기농으로 된, healthy 건강에 좋은, exotic 이국적인. 뭐죠? 예, 요리를 좋아하는 사람은 모든 종류의 음식을 거의 즐긴다 그랬죠. 그래서 various가 맞는 말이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사십 번의 답은 일 번으로 정해지겠습니다. 누구보다? Than those who are not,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됐죠? 여기까지 사십 번 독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